인공지능이 요즘에는 노래도 작, 뭐 제가 이런 사례를 아는데 이천십이 년에 스페인의 말라가 대학교에서 만든 인공지능 composer가 있는데 노래를 작곡을 했는데 그 노래를 런던 심포니 오케스트라에서 연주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이제 협연하는 동영상을 제가 본 적이 있는데 그 저작권은 누구한테 있는 겁니까?
아주 중요한 질문이신데요. 최근에 미국에서 아주 재밌는 사례가 있었죠. 그 원숭이를 찍자고 사진작가가 이제 밀림에 들어갔는데, 아, 이거죠.
아,
밀림에 들어갔는데 원숭이한테 사진기 뺏겼어요.
아우, 잘 찍었네요.
자기는 자존심 상해서 그랬는지 줘봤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다가 한 두 시간쯤 후에 이 원숭이가 지루해가지고 샤-, 사진기 놓고 갔는데 그 사이에 원숭이가 이런 사진을 스스로 찍었어요. 셀카를 찍은 거예요.
그 셔터를 누른 거예요?
예, 이렇게, 이렇게 하고 셀카를 굉장히 많이 찍었는데, 그러고 나서 사진작가가 이 저작권을 주장을 했는데 미국 법원에서 이거 네가 찍었지도 않는데 무슨 네 사진이야 이러면서, 그럼 원숭이가 저작권이 있죠 그랬더니 원숭이는 사람이 아니니까 저작권이 없다 이렇게 얘기했죠.
아,
그 미국의 특허에 관련된 아주 유명한 판례도 그 anything by man under the sun이라는 게 태양 아래 인간에 의해서 만들어진 무엇이든 이런 뜻이거든요. 그래서 인간을 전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아, 저작권이 없죠.
음. 그럼 그 인공지능 작곡가는 저작권을 주장할 수 없는 거네요?
음. 그렇죠. 그럼 개발자도 주장할 수 없죠, 현재로는.
개발자도 주장할 수 없는 건가요? 어, 음,
네.
그래서, 그래서 이 인공지능의 저작 창작물은 그 기회이기도 하고 위기이기도 한데, 기회 측면에서는 이제 누구나 많은 저작물을 스스로도 만들어서 쓸 수 있게 됐고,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그 다음에 다양한 그 주인 없는 저작물을 쓸 수 있게 됐다는 것이고요. 또 위기는 뭐냐면은 역시 그 플랫폼 종속이 심해질 것이다.
음,
공급이 많아지면서.
음, 그렇군요.
그래서 그런 대처를 해나가야 되는 거죠.
어쨌든 지식재산의 측면에서 보자면 인간이 저작자인 거죠.
음, 음.
네, 저작권은 인간이 갖게 된 아직은 그런 세상입니다. 마지막으로 저희 패널 여러분께 나에게 지식재산은 뭐다?
저에게 지식재산은 선물인 것 같아요.
어.
그러니까 지식재산은 그 지식재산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함으로써, 그러니까 선물로 줌으로써 타인과 그리고 공동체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지식재산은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
짧게 지식재산은 연금이자 상속이다.
네.
<laughs>
지식재산 저한테 기회? 기회. 기회.
저는 지식재산은 한 명의 인간이 전 인류에 도달할 수 있는 빠른 길이다 라고 생각합니다.
음.
예전에처럼 뭐 어떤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나 아니면 어떤 특정 사람만이 전 인류한테 영향을 줬다면 지금은 정말 여기 있는 분 중에 누군가가 만든 영상 하나가 전 세계 십억 뷰가 나올 수 있거든요. 그렇게 됐을 때 그 지식재산은 전 인류한테 내가 다가갈 수 있는 아주 빠른 길이다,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그렇군요.